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가금하지 마시라고 오만원짜리 기프트 열 장을 준비했습니다. 재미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예, 어서들 오세요. 자, 입으로 할게요. 두 글자가 맞아요.
대장! 월정석은 왜 밤에 캐야 하는 거야?
오, 어, 잠깐만, 불패 있나? 야, 불패 뺏기뽀대. 야, 닉네임 바꿀 수 있나? 못 바꾸나? 못 바꾸면 닉네임 좋은 걸로 해야 되는데. 그랑닝구 이런 걸로 해보면 졸라 없어 보여. 아하이, 서바람이 이거 내 건데. 음, 이것도 없다. 어? 개꿀?
우리는 최고의 기술 그랑라이트를
<laughs> 사람 봐봐.
이 표시가 완전 전투, 이 표시는 어떤 전투 모드로
와, 서바람이 닝구 이름 달고 온나이? 와, 뭔데 이거? 수집형 맞나? 야, 상상을 깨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그 이상인데 이거?
모아!
그래픽은 어우, 완전 역대급 수집형인데? 뭐야, 이게 뽑기구나! 시작할 때 하나 준다 요런 의미로 요게 리세마란가? 밑으로 쭉 당기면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무지갯빛이 나오겠지. 에스에스알이네 이거.
잘 부탁해. 나는 의적 제나이스.
에스알 카드 터치하면 정보가 나와.
의롭지 않은 곳에는 힘을 빌려주지 않을 거야.
어, 에피소드 C main quest. 어이씨, 언제 깨노? 야, 무료 이거 뭐야? 한 번 더 있나? 어, 어. 좀 귀엽다. 자, 이게 이제 가챠 시스템인데 여러분들, 어, 캐릭터가 여러분들 보다시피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단에 보면 확정 가챠 시스템입니다.
아요?
돈을 쓰면 에스에스알을 누구나 가질 수 있는 확정 그랑웨폰.
이렇게 둘러봐도 가져갈 건 없는데.
음, 그래서 뭐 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습지. 이거는 충전이 어떻게 되는 거지? 아이씨, 에피소드 금방 깨자 이거. 오 분이면 깨기 쉽다. 자, 바로 갈게.
이가 어른이 되는군요, 수상가.
기존의 수집형의 벽을 깨버리네. 야, 이제 큰일이다.
카르슈, 제법 흥미로운 얘기가 오가.
앞으로 나올 수집형들 어떡하냐. 야, 게임을 이렇게 이렇게 투자해서 만들어버리면, 야, 진짜 이제 앞으로, 어우, 이거
감당할 수 없는 것을 탐하는 어리석은 것.
굉장히 광범위하네. 뭐 이래 많이 주노? 무슨 일이고? 아니, 나는 사전 등록 안 했는데. <laughs> 이거 완전 그거네. 리세 말하네. 골드에다가 어? 에스에스알을 또 준다. 아티팩스 사전 예약 안 해도 준다. 자, 모두 받기 제발. 야, 나 누구 나와야 돼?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이게 중요한데? 이거 두 번째 랜덤. 어, 이게 뽑기 이펙트인가봐. 아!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야, 끝났다, 끝났어. 야, 이거 골 때린다. 사슬을 끌는 자 아티팩트 나왔네. 이, 이거 뭐야? 어, 이펙트 보소? 어. 야, 이거 뭐야? 장비가. 어!
드디어 만났구나. 기다렸어. 나는 해게나.
야, 공짜로 이거 근데 다 주면 우야노.
당신을 만나러 왔어.
그랑웨폰 해게나. 망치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전사 같은데, 와씨, 옷 보소. 너무 야한 거 아이가 이거. 엉덩이하고. 자, 일단은 주는 대로 다 받았고, 봐봐. 에스에스알이 세 개 받았다 얘들아. 패키지 상품. 자, 지금부터는 이게 여러분들 상점이 열렸습니다. 상점이 열렸기 때문에 하나하나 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패키지 상점이 있고, 하단에 일반 상점이 있고, 뷰티샵, 교환소. 이게 거래소인가? 특가 패키지는 오천오백 원, 오만 오천 원, 만천 원, 만천 원, 십일만 원 주면 에스에스알 등급 그랑 웨폰 확정이네. 이거 먼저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랑 밑에 거랑 이거 하나, 이거 십일만 원짜리 두 개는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랑 웨폰이 변신이야? 어, 그 다음에 기간제 패키지라고 얘들아. 뭐 가격은 그래 비싼 건 아니에요. 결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니 그 결제를 저기 뭐 피씨 버전 만들어 놓고 결제를 모바일에서 하라니. 맞잖아. 구글 매출 올라가니까 그런 거 아닌겨. 자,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그랑 웨폰은 변신, 아티팩트는 패시브고, 이렇게 누르면 여기 나오네. 속박 저항 팔십 퍼센트. 스킬도 뽑기에서 뽑아야 된다. 그거를 여러분들 아시면 됩니다. 그랑 웨폰은 이렇게 변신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자동 장착을 눌러버리면 어...
힘을 빌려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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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올라가죠.
완벽해, 완벽해.
이 상태로 퀘스트를 어, 한번 해볼게.
교단도 썩을 대로 썩었군.
자, 여러분들 피씨 버전은 저기 과금이 안됩니다. 충전이 안돼요. 모바일로 다운받았는데 휴대폰 다운받고 있다 지금.
꺼져.
캐릭터 바꿔가면서 싸우는 게 내가 이제 이걸 원신 때하고 수집형 게임에 주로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어, 수, 그게 하다 보면 그게 좀 편하다 얘들아.
역시 나으리들은 빠르.
엠엠오 하던 사람들 좀 낯선데 이게 내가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인다 얘들아.
저도 돕겠어요.
봐봐라. 근데 겁나 웃긴 게 어설픈 엠엠오 그냥 완전 찌발라 버리겠네.
먹어라.
얘들아, 여러분 변신 어딨노? 변신, 변신 어딨노? 아까 변신 뽑았잖아. 오른쪽 밑에. 어, 다 눌렀다.
사라져.
딱 기다려!
아!
맡기겠소.
아니, 변신을 확실하게 저 변신을 해야지. 이건 변신 아니잖아. 이게 끝이가. 변신되는 에스에스알이 따로 있어요. 아, 내가 이따가 한번 뽑아볼게. 이거 왜 자꾸 손가락으로 이래 올리라고 하는 거야? 어, 겁나 귀찮아 뒤지겠네. 아니, 손가락으로 왜 자꾸 서바람이 자꾸 올리라고 하는 거야? 어, 불편해 죽겠네. 올리기 싫은데. 올리려면 또다시 내려갔는데. 웹툰 보러 가기. 아, 안 봅니다. 에? 야, 우페남 어디 있어? 내가 샀는 거.
항상 정진하는 자세를 갖도록.
자, 이거부터 다 받을게. 난닝구가 가금을 하는 거 보고 어, 하십시오. 무턱대고 가금부터 하지 말고. 자, 누구보다도 가금에 대해서 가장 빠르게 어, 전 세계에서 알 수 있는 어, 난닝구. 아, 이런 건 하나하나씩 해야지. 어, 뭐야? 아니, 서바람이 뭐 바로 저러 이거. 알에서 에스에스알. 어, 긴장감 하나도 없고요. 안 나오면 그냥 꽝이네요. <laughs> 바로 꽝. 한꺼번에 열일곱 개 다 열겠습니다. 아, 아니 에스에스알까지 나온다고 했는데 분명 없이. 아, 야, 패키지 사지 마라. 패키지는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다. 아까 십일만 원짜리 내 샀는데 굳이 뭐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단가? 아, 내 샀는 거 이게 단가? 다이아로 뽑아봐야지 뭐. 아이샹, 아이샤, 잉그리드 천장 게이지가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디 아픈 건 아니겠지?
여기 밑에 보면 백 퍼센트씩 아, 여기 준다네요. 몇 번 해야 백 퍼센트인지 모르겠는데 첫 번째 한번 돌려.
어? <laughs>
뽑기 이펙트입니다.
우와!
<clears throat> 아, 나왔다. 어! 네, 하나, 둘, 고추 하나, 둘, 셋, 넷. 어허, 진짜로 뭐 이제 다이아몬드 고추처럼 생겼는데, 어, 하나, 둘, 셋, 넷. 이게 무슨 일이고? 맞잖아. 빨간색. 뭐가 의미 없는데 네가 의미 없지. 쭉 당겨서 나와볼까? 봐, 떴잖아. 봐, 무지개. 바로 이거 아이가. 톡! 에스에스알.
고대의 유물을 손에 넣으셨군요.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되네요.
자, 무기 하나 나왔고요. 그날의 결의 에스알. 어? 뭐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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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와, 이거, 오호호! 칼이다!
결국 되었는가?
와!
귀공은 폭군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
야, 겁나 멋있다, 이거는. 이거는 방금 나올 때 에스에스알 같더라. 누가 봐도. 이거 라스 거거든? 불속성 이거 바로 넣어볼게. 어, 자동 장착 시키가. 이거 넣고, 잉그리드나, 어, 아이샤. 이렇게 넣으면 안 되나? 그지? 아, 이런 건 진짜 돈도 가는 것도 아니지. 빨간색이 에스알에서, 어, 뭐야? 어, 이거 이펙트 틀리다. 이거 뭐?
어? 빨간 거, 어! 빨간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빨간 고추가 어, 여섯 개요.
네.
아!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져요.
빨강은 에스알, 무지개가 에스알 확정.
님에게 어울릴 범상치
무지개 빛이 나야 되네. 실패하니까 게이지가 올라가네.
네. 모로야.
어, 고양이 잡았다. 가라! 야, 야, 에스에스알이다. 고양이 잡았다. 아까 고양이 없었잖아. 어?
네. 범상치 않은 기
전부 다 뭐 이거 승급 재료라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 맞아.
고대 고대의 유...
근데 뭐 확률이 별로 안 좋네.
어?
고양이 잡았다가 뭐 모션이 다 틀려.
네.
백호? 아, 그런 거 있어? 그 니 뭐 니 생각 아이가 꿈꿨나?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분들 저 소과금은 할 게 없나요? 요거 보면 됩니다. 게임도 하면서 요래 일 편 이 편이 있는데 어, 도저히 나는 여기 지금 아직까지 캐릭이 낮아서 아니 뭐 게임을 많이 하는데 좀 지루하다. 웹툰 요렇게 일 편 이 편 요렇게 쭉 보다 보면 시간 잘 갑니다. 일 타 이 피요. 삼 화 사, 팔 화까지 나왔네요. 한 백 화까지 나오겠네. 어? 또 요거 받고. 야, 육백만 명이 돌파했으니까 장난은 아니다. 맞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팔만 칠천 개 있다 얘들아. 이제는 뭐 승부 볼 때가 안 된다, 그지? 그래, 이걸로 끝판 보자. 그래도 뭐 좋은 거 뽑아야 되니까. 아이샤는 무조건 뽑아야 되네.
어서 와요.
자, 안 좋으면 승질냅니다.
우와.
무지개 아닌 것 같은데?
네.
변신 두 개, 어, 어, 맞다, 맞다, 이거다! 이거, 이거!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
어, 나왔네, 나왔네. 이거네. 어, 나왔네요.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아, 세티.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도대체 변신 웨폰 이름이 뭔데 확 뽑아버리게 진짜. 어, 승질 나니까. 한 개 딱 내가 이해가 원래 높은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딱 하나가 있는데, 아니 변신 웨폰이 이름이 뭐냐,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조.
변신은 웨폰입니다. 그래, 내가 지금 하는 게 그랑 웨폰이잖아. 도감에 있어요. 자, 도감 한번 볼게요. 이거 알고 여러분들이 그래도 나오는 걸 봐야지. 자, 그랑 웨폰입니다. 변신이 어디 있는데? 아이샤.
너무 지쳤다.
변신이라고 안 적혔잖아.
이제 쉬고 싶구나.
내 말은 이게 아이샤네. 해방, 해방 스킬이 이거잖아.
참으로 이름은 불러.
아! 임마가 그렇게 멋있다 하던데. 그럼 내가 뽑은 거 이거는?
귀공은 다른 결말에 닿을 수 있는가?
야는 없네?
내 오랜 친구야.
아, 딴 거 없네. 자, 일단은 뽑고 합시다. 왜 자꾸 저 아는 척 하는데 게임 설치도 안 하고 스마라마 게임 설치도 안 하고 자꾸 저 아는 척해요. 내보다 낫는 거보다 모르면서.
좋아서 너.
<laughs>
모로. <laughs>
중복으로 다섯 개 뽑으면 난리 난다면서. 아, 떴다. 얘들아, 떴다 이거.
떴다 가나라. 뭐야? 뭐야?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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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어!
이게 무슨...
그랑 웨폰! 바람 속성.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또 또! 어, 잠깐만, 물! 물 속성! 또 나온다! 그랑 웨폰이다! 웨폰! 아이샤! 같이 연주해라!
우리는 세계 최고 연주단을 꿈꾸는 파도 음악대.
어, 어, 돌로레스!
같이 연주하자.
어, 두 개씩 주노. 야, 나올 때 간지 이빠이네. 아, 이것도 웨폰인데 변신, 변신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 이렇게 보고는 알 수 없으니까 내가 이따 들어가 봐야 되거든. 변신 아니지? 어, 야, 변신 아니다. 헤드샷. 아, 원거리다, 얘들아.
해도 괜찮아. 즐거우면 그걸로 충분하니까.
아, 변신 아니네. 캐릭터가 하나하나 다 좋구만. 어차피 조합해서 그래야 되기 때문에 패시브 기본 공격 데미지 다 각각의 쓸모가 있을 것 같아. 또 전다. 또 나왔다. 또 나왔어. 연타, 연타 발동됐네요. 야, 이거 뭐가 바람이가. 바람, 물, 불. 바람, 물, 불. 어, 중복이다.
감히 나를 태양 아래로 불러내다니.
어, 아닌데. 테오도라. 도라뿌라. 아, 진짜 변신이야? 테오도라. 바람의 정령탄을 발사해서 초토화시킨다. 단일 적에게 사백 퍼센트 물리 데미지. 삼십 초 동안 테오도라 변신! 확장 왜 안 되는 어디 있노? 확장 소환하는데, 아니 또 삼천 개 들어가나? 아니 확장하는데 삼천 개 들어가는데?
뭘 찾는 걸까?
자, 가자. 바로 눌러봐야지.
어?
뭐 나올지 궁금하네. 아이샤가 뭐야? 불이야 뭐야? 아이샤가 물 같은데. 눌러.
우와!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져요.
잘 봐. 잘 봐라! 어, 나왔다! 나왔다! 물이다! 어, 틀리다. 천번다. 천봐, 천봐. 어, 힐러다! 힐러다!
아름다운 눈을 가진 존재여.
아이샤! 이거 아이가?
그대는 나와 다른 결말을 맞이할 수 있는가?
난낸 거 아니면 누가 이런 거 보여줍니까? 영티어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외치던 아이샤, 아이샤. 어, 딱 이렇게 캐릭터도 굉장히 이쁘게. 어, 또 이렇게 칼 딱 입고. 야, 혹시 이것도, 야, 변신하나?
그대의 눈에 비친 나는 어떤 모습이지?
야, 변신한다. 야도 삼 초 면역이고. 와, 무조건 이게 일, 아, 좋네. 변신 무조건 뽑아야 되네. 에스에스알 중에도 이제 변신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이? 변신이 돼야 게임할 때 보는 맛도 있고. 맞잖아요. 그죠? 변신 세 개 뽑아서 한 파티 꾸릴 수만 있어도. 그러니까. 어, 내 말이 그 말이야. 봐봐. 큰 거 왔네요. 어, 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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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우와, 뭐야 이거?
나와 말랑이의 오붓한 시간을 방해하다니 각오는 되어 있겠지?
헉? 와, 불속성까지 뽑아버렸네?
뭐야, 꼬맹이잖아.
새 라자드. 거의 다 뭐 여자 캐릭터들이 좀, 어, 굉장히 화려하게 등장하는데, 슬라임을 이십 초 동안 소환. <laughs> 어, 마법사, 마법, 마법 계열. 그런 스킬. 야, 또 나왔다. 물이다. 아사리 중복 족보라, 아이샤. 어? 아이샤, 아이가! 어, 아이샤다! 어, 어, 아니네.
우리는 세계 제일의 연주단을 꿈꾸는 파도 음악대. 같이 연주하자.
어, 돌로레스. 무기가 똑같은데. 야, 바람. 어, 아!
이쪽이에요. 저 봄의 정령 실피드 아직은 작지만 앞으로 더 커질 거예요.
어, 잠깐만. 겁나 귀엽다. 실패도. 변신 맞지? 피드야. 어, 변신 아니네.
완벽해.
야, 그럼 자기 게 있다.
최선을 다할게요. 조심히 다룰게요.
와! 아이샤에다가 돌로레스에다가 여기다가 아티카이 넣을게.
조심히 다룰게요.
와따, 씨.
짱 부리는 건 제 좋아. 강해졌어.
와, 에스알알, 에스알알. 와, 야, 임마 이거 겁나 세겠다, 얘들아. 아티팩트도 넣어볼게. 와, 어? 변신하는 거 보여줄게.
날 원하느냐?
어.
네, 원해요.
와, 이렇게 변신한다. 와, 씨. 와, 아이, 아이샤로, 와.
성장하고 싶...
완전 틀린 캐릭터 해버려. <laughs> 야, 이거, 어, 괜찮네, 게임. 와, 잘 만들었네. 가면 세 개가 다 변신되니까. 야, 이것도 한번 보고 싶네.
쓸어버려. 없을 테지.
잠깐만, 얘들아. 이거 변신 한번 시켜보자, 총. 어, 괜찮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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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격감도 있어. 어. 아니, 뭐, 지루하고 이런 건 전혀 없어, 얘들아.
쓸어버려. 건방지군.
어, 야!
누가 할 소리. 맘대로 해.
와! <laughs> 봤나? 야, 자동으로 때리는 거 봐. <laughs> 야, 게임 희한하네.
도망쳐봐.
원신하고는 완전 틀려. 와, 씨, 뭐야. 정말 존나 쪽팔리겠다. 얘한테 저 앞에 뛰어가는 거. 저 뒤에 뭐지? 몹인가? 씨발, 몹한테 쫓기는 것처럼 존나 도망다니네. 어? 저 섭분해. 놀래가. 마! 이런 거 있나? 어? 야! 이런 거 있나? 와! 내 몹 아니다! 와, 스킬. <laughs>
쓸어버려.
이게 변신 웨폰입니다. 따다다다다다. <laughs> 얼마나지? 삼십 초 동안 변신해.
누구 주변 고블린은 정리하고 가는 게 좋겠지?
이거 게임 진짜 할만하다, 얘들아. 광고도 아닌데 내가 이래 말할 정도면 깔 거는 거의 없다. 결제 시스템 빼고.
늦었어. 몬스터가 몰려들고
임마 겁나 멋있네.
다 보인다고.
자, 바꿔볼게. 탱크 발라버려. 콩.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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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 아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